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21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와 판단의 공의를 행하는 것이 희생물보다 더 주께서 받으실 만하니라. 거만한 눈빛과 교만한 마음과 사악한 자의 쟁기질은 죄니라. 부지런한 자들의 생각들은 오직 풍족함으로 이끌거니와 조급한 모든 자의 생각들은 궁핍함으로 이끌 뿐이니라. 네, 오늘도 귀한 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빠른 세월 가운데 우리가 매 순간 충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잠언 21장 3절 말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정의와 판단의 공의를 행하는 것이 희생물보다 더 주께서 받으실 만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정의와 판단의 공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희생물을 드리는 것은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먼저 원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성경은 순종이 희생 헌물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의와 판단의 공의를 행하지 않고 다른 희생물을 가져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이 부분에서 정의를 어기고 다른 부분에서 희생물을 드렸으니 되지 않았느냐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정의의 길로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이야말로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삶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거만한 눈빛과 교만한 마음과 사악한 자의 쟁기질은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눈으로도 죄를 지을 수가 있는데 바로 거만한 눈빛으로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6장 4절에 보면 사라의 여종이었던 하갈이 눈으로 자기 여주인을 멸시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만한 눈빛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입니다. 거만한 눈빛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바로 교만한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눈빛을 고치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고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계속해서 보면 사악한 자의 쟁기질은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쟁기질이라는 것은 밭을 가는 일을 말합니다. 일을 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사악한 자의 쟁기질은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행하느냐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며 눈빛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 공부를 하면서 어떤 마음, 어떤 눈빛을 가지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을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혹은 가족들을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옆에 있는 친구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거만한 눈빛을 내려놓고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겸손의 마음을 가질 수 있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부지런한 자들의 생각들은 오직 풍족함으로 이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급한 모든 자의 생각들은 궁핍함으로 이끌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생각을 하면서 삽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짧은 영상을 보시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제 재미있었던 일을 생각할 수도 있고 잠시 후에 친구와 무슨 일을 할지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미래의 일들을 생각할 수도 있고 과거의 일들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 생각의 결과가 사람마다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생각은 결국 풍족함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이유는 그가 부지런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단지 생각만 하고 멈추는 사람이 아니라 생각한 대로 움직이고 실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만 잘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조급한 자는 생각만 할 뿐 게으르게 아무것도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궁핍함에 이르게 될 뿐인 것입니다. 조급한 자가 왜 조급한가를 보면 게으르기 때문입니다. 바쁘기 때문이 아니라 게으르기 때문에 일을 미루고 미루다가 어느 순간 조급해지는 것입니다. 부지런한 사람은 항상 바쁘게 일하면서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게으른 사람은 언제나 할 일이 많고 조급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의롭게, 겸손하게, 부지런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치 있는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